책사 시달이 이제 악양국 왕인 중호의 명령을 받고 즉시 그날 저녁 자신의 이복 동생에게 명령을 전달하라는 왕 중호의 밀서가 봉인된 거, 이 봉인된 밀서를 가지고 이제 이 저녁 때 이제 말을 달려서 출발을 하는 거였어요. 뭐 이 명령서에는 뭐 아니 뭐 너 가서 죽어라 뭐 이런 내용인 거죠. 뭐 풀어서 얘기하면 뭐 저 뭐야 그 <clears throat> 기병도 아니고 보병 3천을 주고서 뭐 성을 탈환하라 그러면 그거 가서 죽으란 얘기지 뭐. 이제 이 명령서를 가지고 이제 이 달려가고 있는 시달은 이제 뭐 자신의 짐작대로 왕인 중호가 이제 이복 동생인 그 중무를 제거하려는 그런 의도를 충분히 파악을 하고서는 달려가면서 쓴웃음을 짓지요. 아, 권력이란 오로지 일인을 위한 거니까 하면서 쓴웃음을 짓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노의 집에 도착을 한 이 책사 시달은 내려놔라 하고 고함을 칩니다. 그러니까 이 중노의 집에 있는 그 이 식솔들이 그냥 득달같이 뛰쳐나와서 뭐 그냥 이 손님을 맞이하게 되죠. 뭐 다른 아닌 뭐 이 왕의 비서실장이죠. 이 비서실장이 탁 보니까 그냥 뭐 무릎을 꿇고서 뭐 그냥 어서 오십시오 하고 그냥 솔솔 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두심이가 지금 안에서 이 태구리하고 중로 묘 셋이서 이제 밀실에 있다는 그걸 알고서는 두심이가 앞을 가라 막으면서 묻지요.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하고 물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책사 시다리가 허허, 위험하도다. 감히 썩 비키지 못할거. 뭐 이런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세 사람은 이 앞으로 언제 어떻게 어디에서 거사를 실행을 할까, 이거에 대한 진지한 토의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밖에서 소란스러운 소리를 잘 듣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중로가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쇳불도 단김에 피었다고 빨리 실행하는 게 좋을 것 같지 않아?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순간 밖에서 이제 소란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였어요. 그래서 잠깐만. 아니, 이제 밖에서 이제 그 의원 고우가 시달가 이제 오래간만에 만나게 됩니다. 아하하하하, 책사 양반, 웬일이시오? 어? 이번 중에. 그리고 이제 의원 고우가 큰 소리로 일부러 이제 이게 냅니다. 이게 빨리 들어서 이제 빨리 상황을 정리하고 빨리 나오라고 이제 이렇게 사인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책사 시다리가 에이, 외나리가 여긴 웬일이시오? 어? 하고 물어요. 그러니까 아유, 뭐야, 저는 뭐 아픈 사람만 있으면 밤이나 낮이나 언제 뭐 때가 있겠습니까? 뭐 의원이, 아이고, <clears throat> 요즘 뭐 어디 편찮으신 데는 없으십니까? 하고 또 이제 고우가 이제 큰 소리로 묻게 돼요. 그러니까 퉁명스럽게 이제 저희 시다리가 얘기하죠. 없어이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 품에서 이제 이 두루마리를 이제 쫙 꺼내요. 그러더니 이거를 쫙 피면서 중모 있으면 저 이리 나오라고 하시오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그 의원 고우가 나오라고 이제 불러내서 이렇게 <clears throat> 두심이한테 이렇게 눈짓을 해요. 그러니까 두심이 달려와서 이제 방문을 열고 이제 저 빨리 나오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중모가 이제 좀 의관을 슬쩍 고쳐 <clears throat> 입고는 저 <clears throat> 밖으로 <clears throat> 나와서 <clears throat> 그 책사 시다리한테 업을 하면서 책사 양반, 이 밤중에 어쩐 일로 이 누추한 곳까지 방문을 하셨습니까? 하고 물어요. 그러니까 시다리가 이제 탁 이걸 피면서 명령을 받들 거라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중모가 이제 거기에 이제 무릎을 탁 꿇으면서 명령을 이제 받게 되죠. 오늘 밤 안으로 경나라 장춘성을 정벌하라는 어명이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중모가 명령서를 보면서 아니, 기병은 없이 보병 3,000 가지고 장춘성을 정벌하라는 명령이십니까? 하고 책사 시다리한테 물어요. 물으니까 시다리가 그렇다. 거기 적혀 있는 대로 어명에 그렇게 쓰여 있다. 그러니 오늘 밤 안으로 행장을 꾸려서 장춘성 정벌에 나서야 하느니라. 알겠느냐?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아예 실색을 하는 거예요. 아니, 아무래도 우리 나라의 명령이라고 해도, 아니, 오늘 밤 안으로 어떻게 떠난다는 게입니까? 하고 이제 불만 소리를 여기저기서 이제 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책사 시다리가 어명에는 반항할 시에는 죽음밖에 없는 건 잘 알고 있겠지 하고 콱 엄포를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즉석을 못하는 거예요. 이 저기 중요해 <clears throat> 그 식솔들은 그러니까 중노가 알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알고 어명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염려 마시고 책사께서는 돌아가십시오. 하고 중노가 이제 그 책사를 돌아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책사 시다리도 아이고 참, 뭐 명령은 전했지만 그래도 뭐 의연하구만 <clears throat> 하면서 시다리가 이야기를 해요. 자, 나는 명령을 전했으니 시행하도록 하라 하면서 밖을 나가게 됩니다. 자, 계속되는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계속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